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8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앞선 본문에서 우리는 차별 없이 모든 이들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만 원해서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따르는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자가 되기 원하는 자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제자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신 12 제자 외에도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과 놀라운 기적을 목격하고 격앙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서기관 출신의 제자가 그런 사람의 대표적 모습입니다. 서기관이란 율법을 기록하고 해석하는 전문 율법학자입니다. 이 서기관 출신의 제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탐복하고 예수님의 능력에 놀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향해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여 라고 부르며 제자가 되겠다고 합니다. 권위 있는 가르침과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의 일대 제자가 되어 예수님의 학풍을 잇는다면 꽃길이 펼쳐지겠지요. 아마도 그런 기대를 품고 제자가 되고자 결단한 모양입니다. 일반 사람들에게는 참 관대하고 은혜로우신 우리 주님은 꽃길을 기대하는 이 서기관 출신 제자에게 매몰차게 찬물을 확 끼얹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아멘.
이렇게나 많은 회중이 따라다니고 제자가 되겠다는 사람들도 줄을 서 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이 가시려는 길은 머리 둘 집 한 칸 쉼을 얻을 곳조차 없는 쓸쓸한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따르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길입니다. 두 번째 제자에게는 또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향해 주여라고 부르는 이 제자는 먼저 가서 부친상을 지내야겠다고 허락을 요구합니다. 유대인들에게 부친의 장사를 지내는 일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율법이 엄격하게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장례 후 6일간은 추모예식을 거행해야 했고 그 기간 동안은 유대인들에게 요구되는 그 세 번의 기도 시간조차 예외로 여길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엄격히 지켜야 하는 이 일을 지금 이 제자는 예수님께 요구하는 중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번에도 이 제자의 요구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며 주님을 따르도록 권면하십니다. 그렇다고 이 말씀이 율법을 어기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나실인의 규칙, 곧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겠다고 서원하고 결정한 사람의 규칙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민수기 6장 6절 7절이 그 규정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아멘. 예수님은 부모를 공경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주의 제자로 자신을 드린 사람이라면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가족을 떠나보내는 아픔을 감수해야 할 때도 있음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길이 제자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일반화시켜서는 안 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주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에 놀라고 병을 고치며 귀신을 내쫓는 신비로운 기적에 취한 마음으로 주의 제자가 되겠다며 섣부르게 나서는 사람들을 진정시키시는 말씀입니다. 제자의 길이 어떤 길인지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의 제자는 기적을 체험하고 흥분된 마음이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나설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외로운 길, 때로는 부친상조차 치르지 못하는 쓸쓸한 길입니다.
그럼에도 결단하고 따를 수 있는지를 물으시는 것이고, 결단했다면 그 길을 걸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제자의 길이 어떤 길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화려하고 풍성한 길이 아니라 머리 둘 곳, 마음 쉴 곳조차 없이 쓸쓸한 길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주를 믿는 주님의 제자들이 그 길을 조금씩이라도 걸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특히 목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분들이 외롭지 않도록 힘을 실어 주십시오. 저를 비롯하여 이 시대 주의 제자가 되겠다고 나선 분들이 제자의 길을 오롯이 걸을 수 있도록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누군가를 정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되겠지만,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복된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걸으시는 목사님들을 위해, 또 제자된 여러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제자된 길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기도하오니 이 시대 주의 제자된 목사님들이 그 길을 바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니 주의 제자의 길을 바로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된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